오늘 춘천에서 확진자 5명이 발생했는데 이 가운데 1명이 화천의 한 학교 교사로 드러났습니다. 군인 가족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이라 방역당국이 해당 지역에서 700명을 대상으로 선제 검사를 벌였고 결과는 내일 오전에 나올 예정입니다. 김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화천군 사내면에 설치된 선별진료소. 코로나19 검사를 받으려는 차들이 길게 줄지어 섰습니다. 사내면의 한 학교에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춘천에서 출퇴근하는 교사인데 지난주부터 몸이 아픈 상태로 출근을 했다가 춘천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확진자와 함께 춘천에서 화천으로 함께 출퇴근했던 다른 교사 3명도 검사를 받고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화천군은 지난 4월 이후 두 달 동안 확진자가 한 명도 나오지 않았던 터라 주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학교 열관리를 해요. 또 같은 가족이라서 또 저도 의심적인 게 있어서.
화천군은 지역 확산을 막기 위해 해당 학교 학생과 교직원은 물론 지역 내 학원과 도서관 근무자와 이용자까지 진단검사를 벌였습니다. 또 군인이 많은 지역임을 고려해 군인 가족을 포함해 오늘 하루 700명을 선제적으로 검사했습니다.
카풀하신 선생님이 세 분이 더 계세요. 그래서 이것이 자칫하면 지역 전체로 확산될 우려가 크기 때문에.
확진자가 나온 학교의 경우 교사의 90%가 춘천에서 출퇴근하며 화천 다른 학교도 교사들 70% 이상이 춘천에 거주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오늘 확진된 교사의 초등학생 자녀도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지난 8일에도 춘천에서 통근한 홍천의 한 중학교 교사가 학생과 접촉해 확진됐고 초등학생 자녀도 확진됐습니다. 오는 14일부터 거리두기가 완화될 예정이어서 춘천과 화천, 홍천, 인제 등 인접한 지역 간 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